안녕하세요. 나나와 겜준티비의 나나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민또티비에 경또님과 민또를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리고 민또, 오늘은 경또님을 그려볼 거고요. 다음에 민또를, 민또님을 그려볼 건데, 검정색깔 이렇게 핑크색. 음, 핑크색 좀 밝은 거면 좋아요. 이거는 살짝 검정색이 묻어나서 좀 어둡거든요. 일단 이렇게. 근데 여기 잘못된 건 여기 허리랑 여기 다리 쪽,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다리가 잘못됐거든요. 각이 없어요. 얼굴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얘들 이렇게 얼굴에 턱선 이렇게 그려줬으면요. 여기 얼굴에, 그럼 여기선 여기 살짝 네모난 식인데 얼굴처럼 부드럽게 여기 이렇게 지나서 살짝 한번 이렇게 볼록하게 살짝 볼록 다시, 그리고 여기 좀 더 아래로 내려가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살짝 여기까지 그리고 이렇게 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이래서 어차피 나중에 색칠하면 사라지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잡아줬으면은 여기 어깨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손 이렇게 몸에 이렇게 뭐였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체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해주기 위해 이렇게 위쪽으로 하면 살짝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있는 것 같이 입체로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팔은 나중에 그릴 거고요. 여기까지 그렸으면 이제 다리를 그려줄 거예요. 여기 살짝 앞으로 나가고 이렇게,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갔다가, 근데 이게 살짝 앞으로 튀어나오는 듯이 해야 돼요. 살짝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게 몇 화, 어, 민, 민또티비 몇 화에 나오는데, 일단 여기 갔다가 한번 이렇게 쭉, 여긴 좀 짧게 해야 돼서 멀리 있는 말이니까 이렇게. 근데 그렇게 그리기 어렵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긴 더 짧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반원을 그려주고, 여기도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반 이어주고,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은 몸통은 완성된 거예요. 좀 이상하니까 여기는 다시 그려줄게요. 조금 부자연스럽다 싶으면요, 그냥 다시 그리면 돼요. 그쪽 지우고.
저는 오늘은 보드마카로 사용해요. 왜냐면 연, 그, 그냥 연필하면 제가 좀 지우는 게 힘들고 좀 많아지기 때문에. 좀 작아요, 이거는. 좀 작고 좀 더 날씬하게 그렸어요. 응? 근데 민또님이랑 경또님도 채널 보면 되게 빠지더라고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뭔지 아실 거예요. 민또님이랑 경또님이 이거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저희는 뭐 그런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봐주실 일이 없어요. 진짜 봐주시면 좋겠다. 저희가 알람이 뜨긴 뜨나요? 저희께? 안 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려주고요. 여기는 이렇게. 그냥 여기 이렇게 잡아줬으니까 이제 팔을 그릴 수 있잖아요. 이게 점점 더 이렇게 얇아지게 좀 짧게 그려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팔이 이렇게 내려온 거니까 가운데 쪽 맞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좀 더 살짝 더 굵게 굵죠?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렇게 팔을 점점 더 얇게 얇게 그려주고 이렇게. 와. 근데 저는 이걸 이렇게 실제 이렇게 좀 각이 없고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못 그렸다고 생각 안 하고 저는 이렇게 저는 요거 그냥 만족스러워요. 이 정도면 못한 거 아니잖아요? 이제 색칠을 해줄게요. 삐져나가면은 다시 또 이렇게 선 정해서 그러니까 저도 맨날 그림이 살짝 그래가지고 점점 더 색칠할 때마다 더 구, 구, 두꺼워지고 굵어지고 <laughs> 커져요. 색칠할 때면 그게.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할 거예요. 좀 밝은 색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눈을 땡그랗게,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전 더 좋은데 일단 여기는 이렇게 입, 입 모양이 이거니까 뭐 요거니까 요걸로 그려줄게요. 음. <laughs> 진짜 큰일이다. 이거 어떻게 지우지? 오케이.
짠! 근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심심하시면 한 번씩 그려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옷을 하트 색칠, 여기 이렇게 여기도 색칠해주고 여기 이렇게 하트 모양 그려놓고 여기는 색칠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끝에 머리카락이 겹쳐도 상관없어요. 왠지 이게 너무 중독성이 있어. 채널이 진짜 봐주시면 좋겠는데 알람도 잘 안 되니까 유명하지도 않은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방울 하나, 둘, 여기 이렇게 세 개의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빈 공간이 좀 있, 있으면 이렇게 점점 해주고요. 여기 이렇게 하나, 두 개 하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좀 점이 그래 좀 작아야 되니까. 자, 여기까지 오늘은 경또님을 그려봤어요. 나는 경또예요. 안녕하세요, 경또입니다. 이렇게 민또티비에 경또님을 그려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민또님을 그려보는 시간으로 나, 만나요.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